여러분의 가치 있는 투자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자투연 티비입니다. 오늘은 미래 시장을 이끌어갈 성장 가능성이 높은 세 개 기업을 엄선하여 분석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케이에이치바텍입니다. 폴더블폰의 핵심 부품인 힌지 분야의 강자로 이천이십사 년 바닥을 찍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실적 반등이 기대됩니다. 특히 자동차 부품 매출이 이천이십칠 년까지 천억 원 규모로 네 배 이상 급성장하며 체질 개선에 성공할 전망입니다. 에이아이 기능 강화로 플래그십 스마트폰 수요가 회복되는 점도 강력한 호재입니다. 두 번째, 디아이동일입니다. 이차 전지용 알루미늄박 국내 일 위 기업으로 이천이십육 년 라인 증설이 완료되면 매출 오천억 원 달성이 가능합니다. 공격적인 자사주 소각과 합병 등 주주가치 제고에 힘쓰고 있음에도 현재 주가는 경쟁사 대비 절반 수준으로 매우 저평가되어 있습니다. 반도체 설비 투자 재개에 따른 자회사 실적 회복까지 더해져 흑자 전환이 확실시됩니다. 세 번째, 카페이십사입니다. 흑자 전환 이후 본격적인 수익 창출 구간에 진입했습니다. 특히 카페이십사 프로 서비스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거래액의 이 퍼센트를 과금하기 시작하면 이익폭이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. 현재 주가는 유튜브 쇼핑에 대한 과도한 우려로 낮아진 상태지만 안정적인 거래액 성장과 비용 효율화 덕분에 중장기 투자 매력이 매우 높은 시점입니다. 오늘 전해드린 세 개 기업의 핵심 투자 포인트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매일 계속되는 중요한 인사이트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.